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닭띠의 평생 운 가운데 귀인의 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닭띠의 인생 총운에서 귀인의 운은 아주 좋은 편인데요. 이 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인이나 인격체 한 사람 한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유리하게 우호적으로 전개되는 그런 운세의 환경까지도 귀인의 덕, 즉 귀인의 운으로 폭넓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운세의 주변 여건이 늘 유리하고 이익을 주는 그런 쪽으로 전개가 된다면 그것은 아주 좋은 길한 것을 동시에 의미한다고 보셔야 되겠죠. 흔히 우리는 살면서 나는 인덕이 없어 혹은 나는 인덕이 많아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 인덕이라는 것이 귀인의 덕을 의미한다고 봐야죠. 닭띠는 그 지지의 음양오행이 음기운의 금을 의미합니다. 음양이 음기운인 것은 세상 밖으로 드러난 그런 금이 아니고 땅 속에 금의 형태로, 여기서 금은 보석, 단단한 칼, 보배로운 칼, 즉 보검이라고 하는데요. 땅속에 저장된 보석을 동시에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는 또 여러분들 띠가 닭띠시라면 태어난 그 생년에 따라서 다양한 오행의 닭띠가 존재하지만은 오늘 이 평생 운에서 다루는 영상에서는 다양한 닭띠가 아닌 지지의 그 오행에만 집중을 해서 여러 닭띠들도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바로 음기운의 금이라고 하는 오행에 집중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닭띠에게 인덕이나 귀인의 운이 중요한 이유가 있죠. 12띠 가운데 이 닭띠는 인간관계의 그 발전 정도가 자신들의 개인의 운세 전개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띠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초년, 중년 시기에 특히 닭띠들은 인덕이 크게 들어오는데요. 닭띠들의 그 공통적인 특성 가운데 하나가 신념이 아주 확실하고 또 의리가 아주 강하다 보니까 타인에게 주는 그런 신뢰감이 강한 띠여서 더욱이 이런 면이 아주 잘 드러나는데요. 초년, 중년 시기에 정말 좋은 어떤 인연들이 찾아와서 피를 나눈 그런 형제 이상 돈독히 인간관계를 맺고 그 인연이 귀인의 작용으로 서로 상생관계가 되는 그런 경우가 이 닭띠들에게는 아주 많죠. 여기에서 이 영상을 들으시는 또 닭띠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 음양오행이 음기운의 금인 이 닭띠의 오행을 살찌우게 하고 또 키워주는 그런 오행인 이 토가 천간에 오는 해에 특히 인덕이 닭띠들에게 크게 미치고 귀인의 덕을 크게 받는다는 건데요. 이것은 해마다 바뀌는 것은 아니고 평생 운 속에서 변하지 않고 매년 같이 적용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기억해 두시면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운세의 어떤 귀인의 운세 전개를 살펴보시거나 또 귀인의 어떤 전략을 세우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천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 10개를 말하죠. 그 가운데 그 닭띠에게 인덕이 크게 미치는 천간, 즉 오행토를 의미하는 무와 기자가 천간으로 들어오는 해에는 닭띠에게 아주 좋다는 건데요. 오행의 원리에서 바로 여러분들의 띠 그 닭띠의 오행인 금을 키워주는 게 토라서 그런데요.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해에서 가까이는 무신년과 기유년이 해당이 되는데요. 무신년이라고 하면 원숭이띠 해가 되겠고요. 또 앞으로 오게 될 해 가운데서는 기유년, 닭띠가 바로 이런 해에 해당이 되겠죠. 또한 지지로 한번 살펴본다면 오행 금액의 상생인 이 토와 수의 지지를 갖고 있는 해를 좀 여러분들께서 살펴볼 필요가 있죠. 즉 물의 지지는 쥐와 돼지에 해당되고요. 또 토의 지지에 있는 띠는 진술축미, 즉 용띠, 개띠, 소띠, 양띠의 해에 바로 이 닭띠들에게 유리한 이로운 귀인의 운이 크게 발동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예를 들어 2021년 올해 같은 경우 신축년이니까요. 여기에서 축은 소니까 결국 이런 해에는 오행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음기운의 금인 여러분들의 그 띠, 닭띠의 그 오행을 갖고 있는 그런 닭의 입장에서는 크게 인덕이 미칠 수 있는 오행 토의 지지인 축, 즉 소띠의 해에 닭띠가 크게 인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이런 오행적 접근에서 닭띠의 귀인의 운은 다른 띠들보다 좀 유리한 점도 존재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보통 오행은 두 개의 띠들이 포진되어 있는데요. 띠가 12개고 또 오행은 5개가 되다 보니까 토의 자리에 있는 오행은 두 개씩 오행을 채워놓으면 두 개가 또 남겠죠. 그래서 진술축미는 이 네 개의 띠가 들어오는데요. 이 토의 오행 자리에 바로 이 토를 상극이 아닌 서로 상생의 조력가 혹은 귀인의 포지션에 두게 된 이 닭띠의 입장에서는 양기운의 같은 오행인 원숭이띠와 함께 귀인의 덕을 상대적으로 다른 띠보다 아주 유리하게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오행적인 사고뿐만 아니라 왠지 그 닭띠라고 한다면 빛나는 보배로운 그런 보검의 그 특성이 평생 운에서 차지하는 그 귀인의 덕이나 귀인의 운에서도 아주 잘 드러나고 있는데요. 보검은 어떤가요? 광채가 나죠. 보검이라고 한다는 것은 녹슨 칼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차갑고 냉정하고 단호해 보이는데요. 이것을 또 사람에 적용해 보면 닭띠들은 좀 이지적이고 도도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또 차가워 보이는 그런 면을 동시에 갖고 있죠. 말을 좀 함부로 붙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좀 귀한 바로 그런 특성이 이 닭띠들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닭띠들은 여자나 남자나 이 신념이 아주 강한 도도한 그런 사람들이라는 평판도 듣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면은 닭띠들이 평생 운의 전개에서 귀인의 덕을 받게 되는 그런 환경에서도 유감없이 드러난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닭띠들은 받는 인덕보다 더 큰 어떤 신뢰나 또 충직한 혹은 변하지 않는 그런 믿음을 귀인이나 또 상대방에게 아주 강하게 준다는 것인데요.
지금부터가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좋고 길하게 예측이 된 이런 닭띠의 귀인의 운도 이것이 모든 닭띠들에게 반드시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들으시는 또 닭띠분들 가운데서 자신은 왠지 살면서 인덕은 고사하고 사람들에게 늘 배신과 뒤통수를 맞았다라고 생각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렇게 좋은 귀인의 운, 인덕운을 갖고 있는 이런 닭띠가 온전하게 자신들의 어떤 운세학적으로 이렇게 주어진 좋은 귀인의 복, 즉 인덕을 놓치지 않고 찾아 먹을 수 있는, 즉 실속 있게 귀인의 덕을 찾을 수 있는 운세 대응 전략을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쇠를 오행으로 갖고 있는 닭띠에게 상극점에 있는 불의 오행의 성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좀 조심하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띠가 아니고요. 성품만 의미하는 거니까요. 또 들으시면서 착오나 혼동은 하시지 마시고요. 닭띠의 오행이 쇠라고 한다면 그 쇠는 불에 의해서 녹아서 또 없어져 버리니까요. 그러면 불은 늘 닭띠 입장에서 조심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닭띠분들은 불의 오행의 특성을 성품으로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좀 평소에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불의 성품을 좀 말씀드려 볼까요? 불의 성품이라고 한다면 다혈질인 사람, 급한 성격인 사람, 또 과도한 열정을 들 수가 있는데요. 닭띠들에겐 좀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열정이 넘치는 그런 사람보다는 좀 사색형의 그런 사람이 더 잘 맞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는 삼재기간 아홉수 때는 새로운 인간관계는 좀 늘 조심하고 기존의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삼재나 아홉수 때 닭띠에게 무슨 큰일이 생긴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띠가 닭띠라면 닭 한번 생각해 보시죠. 닭이라는 것은 그냥 특별히 사람 손 많이 안 가죠. 키울 때요. 그냥 제때 그냥 사료만 주면 스스로 아주 잘 크는데요. 먹은 후에 또 배출되는 그 기회보는 최고의 그 비료가 되기도 하잖아요. 이 닭은 그래서 생김새는 자그마해도 엄청 실속 있는 것을 의미하죠. 닭이 의미하는 게 금계포란, 즉 황금닭이 알을 품듯이 마치 그 자체가 말이죠. 재산 증식의 대표성을 지니고 있기도 한데요. 이렇게 정말 사람 손 안 가도 알아서 알 낳고 효자 노릇하는 이런 닭이 아주 또 취약할 때가 한 번씩 있는데요. 바로 자신이 아닌 외부에서 어떤 균이 침범을 하면 아주 순식간 그 균 때문에 아주 무기력해지고 마는데요. 바로 여기에서 운세 대응을 좀 해보면 닭띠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자신 때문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자신의 운세 전개에 악영향을 미칠 그런 환경을 미리 조심하라는 이야기죠. 닭띠는 환경에 아주 영향을 많이 받는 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인간관계 환경을 의미하니까요. 미리 삼재나 아홉수 때는 방어적인 그런 운세 전략의 일환으로 새로운 사람은 좀 조심하라는 그런 전략이 유효하다는 뜻이죠.
닭띠는 또 환경이 아주 예민도 하지만은 환경 때문에 크게 발전의 동기부여를 삼는 띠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이 영상을 들으시는 또 닭띠분이 계시다면 이분이 어떤 곳으로 이사를 했는데 괜히 그 이사간 그곳에서 이분과 모든 게 아주 잘 맞아서 단지 이사한 것밖에 없는데 동시에 그 전보다 사업이 크게 잘 된다든지 자녀들이 술술 잘 풀린다든지, 오늘 주제가 또 귀인이니까요. 귀인의 덕이 다른 때보다 더 크게 미친다든지, 즉 이사하기 전보다 운세의 전개가 아주 활발하게 그렇게 일어난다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결국 이런 일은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닭띠분들이시라면 그것은 음양오행이나 운수학적인 그런 사고나 접근으로 보면 닭띠가 환경에, 여기에서는 자연환경이겠죠. 자연환경이 아주 예민하고 동시에 또 풍부하게 그 상호작용, 즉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 가운데 또 닭띠분들은 이사를 하시게 되는 그런 경우에 바로 이런 면까지도 염두에 두시고 매물을 보시게 된다면 그 행위가 닭띠 여러분들의 운세 전개에서 귀인의 덕 나아가서 전반적인 운세를 크게 발복시킬 수도 있다는 그런 부수적인 효과도 함께 의미한다는 거죠. 오늘 닭띠들의 평생 운에서 귀인의 운 함께 살펴봤습니다. 동시에 성공적인 귀인의 운을 받기 위해서 조심할 사항까지도 함께 알아봤는데요. 한 분 한 분마다 크게 성취하시는 또 귀인의 덕을 크게 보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최근 코로나로 어려운 오프라인 운세업자들과 고통을 분담하는 그런 차원에서 온라인 채널에서는 상담 대신에 운세 정보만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때 댓글 상담을 못하게 돼서 불편함을 느끼시지 않도록 저희 채널에서는 이전보다 더 많은 정보들을 집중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런 양질의 다양한 고급 정보들을 무료로 실시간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